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아침 케이비에스 뉴스광장입니다.
미국과 중국이 서로의 가장 아픈 데를 치고 있습니다.
미국은 추가 관세를 부과할 중국산 천삼백 개 제품 목록을 발표했습니다.
중국이 첨단 제조업까지 장악하는 건 어떻게든 막겠다는 겁니다.
먼저 워싱턴 전종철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We expect together uh, with United
트럼프 대통령이 발트 삼 국 정상들과 회담한 뒤 기자회견을 하는 자리.
Look at the oil and gas that we're producing now. We're independent.
미중 무역 갈등에 관한 질문을 받고는 실질적 조치를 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We're now exporting oil and gas. See what you did? They have a trade deficit of five hundred billion dollars a year. It's not something we can live with.
비슷한 시각 미 무역대표부는 이십오 퍼센트 추가 관세를 부과할 중국산 제품 목록을 발표했습니다. 천삼백 개 품목 오십사조 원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주목할 점은 중국의 차세대 핵심 육성산업 분야를 정조준했다는 것입니다. 바이오 신약과 고성능 의료기기, 산업 로봇, 항공우주, 해양 엔지니어링 등이 목록에 포함됐습니다.
The rational approach, I would suggest, is that, number one, you would take products that are in the China twenty twenty-five category.
미국이 무역 적자 해소에 그치지 않고 중국의 성장 동력, 미래 먹거리를 견제하겠다는 뜻을 분명히 밝힌 셈입니다. 따라서 무역 갈등을 넘어서서 세계 경제 주도권 쟁탈전이 시작됐다는 관측까지 나옵니다. 중국은 트럼프의 지지 기반인 농업 지역을 공략하고 미국은 시진핑의 핵심 정책을 겨냥하면서 정상 간 정면 대결 양상도 띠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공청회 등 여론 수렴 작업을 벌인 뒤 다음 달 말쯤 관세 부과 목록을 확정할 계획입니다. 워싱턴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전종철입니다.